안녕하세요. 미즈톡톡 가이드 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국민행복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국민행복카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오늘은 꼼꼼하게 처음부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행복카드는 국가 바우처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사용하는 카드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국번 없이 1, 2, 9 문의하시면 자세히 안내를 받을 수가 있고요. 또 사회전자서비스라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1566-3232 전화하셔서 4번 ARS 누르셔도 되고요. 포털 사이트 인터넷에 사회서비스 전자바우처죠. 전자바우처를 검색하시면 바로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임신, 출산 맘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임신, 출산할 때 진료비, 병원 가는 진료비에 대해서 바우처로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1577 1000번, 이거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죠. 전화하셔가지고 임신사경 확인서를 받아서 바우처를 지원받으시면 되시겠습니다. 먼저 국민행복카드는 홈페이지 www.voucher.go.kr 바우처 go.kr입니다. 이곳에 들어가시면 건강보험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 그 다음에 청소년 산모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 기저귀 조제 분유 지원, 에너지 바우처 지원, 아이 돌봄 서비스 지원, 여성 청소년 생리대 바우처 지원, 사회서비스 8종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회서비스 8종은 노인 돌봄 종합서비스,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서비스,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 사업, 가사 간병 방문 지원 사업, 장애 아동 가족 지원 사업, 발달 재활 서비스, 언어 발달 지원. 자, 이렇게 따지면 우리나라 되게 많이 좋아졌죠. 이런 다양한 지원을 바우처로 해주고 있고요. 국민행복카드 발급 받으셔서 하나의 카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국민행복카드에 대해서 모르시는 내용들, 또 홈페이지나 또 전화로 많이 문의 주셨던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뽑아서 Q&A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 개의 바우처 사업을 동시에 지원받을 수가 있나요? 네, 바우처 사업은 모두 개별적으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바우처 적격자라면 그 사업의 개수는 상관없이 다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건강보험에 가입된 산모가 또 청소년이라면 임신, 출산, 진료비를 지원받을 뿐만 아니라 청소년 산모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 사업에 모두 지원이 가능한 겁니다. 이는 중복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단 한 장의 국민행복카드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용 대상과 지원 시기가 맞는다면 다른 사업도 추가로 동시에 지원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국민행복카드로 바우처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데 다른 바우처를 추가로 신청하려면 또 카드를 새로 발급받아야 되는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국민행복카드 카드 한 장으로 다양한 바우처를 동시에 보장받을 수가 있고 지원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카드를 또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카드에 바우처를 신청을 해서 지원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한 사람이 여러 개의 국민행복카드를 신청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같은 질문인 것 같지만 약간은 달라요. 국민행복카드는 한 사람이 여러 개 가질 수 있고 여러 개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 사업 종목, 지원하는 한 사업 종목에서는 한 가지만 지원받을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임신 출산 바우처를 받았어요. 단태알에서 60만 원을 받았는데 국민행복카드를 롯데카드, 삼성카드, BC카드, 또 은행 체크카드, 전용카드 다양한 카드를 통해서 여러 개 발급받았다고 해서 60만 원, 60만 원, 60만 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카드 중에서 한 가지만 먼저 신청하는 것에 한하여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또 그 카드를 바꾸고 싶다고 하면 바우처를 또 옮길 수가 있습니다. 미지정된 기간에서 사용했는데 바우처 지원 가능한가요? 안타깝게도 지원하지 않는 곳에서 사용하는 거는 나중에 소급해서 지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세한 지원받는 병원이나 또 지원받는 곳을 알아보려면 아까 말씀드렸던 voucher.go.kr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사회서비스 전자바우처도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국민행복카드를 이용 중인데 다른 카드로 옮기고 싶다. 아까 말씀드렸죠? 네, 카드는 여러 회사를 통해서 발급받을 수가 있지만 그 중에 한 곳에서 바우처를 사용을 하고 있다가 나는 다른 카드에 바우처를 넣고 싶다 그러면 다른 카드를 새로 발급받으시고 이 바우처를 글로 옮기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새로 처음부터 바우처 금액 60만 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사용했던 금액 잔고만큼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국민행복카드를 사전에 발급받아 놓고 향후에 바우처 사업을 추가할 수 있나요? 당연히 가능하죠. 제가 지금 여성인데 임신 출산맘이 아니에요. 지금 신혼부부인데 아직 아이를 갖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국민행복카드를 미리 발급은 가능하겠죠. 미리 갖고 있다가 임신했을 때 바우처 신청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아이를 출산한 이후에 바우처를 다 사용했다면 계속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 이용하시고요. 둘째 아이를 가졌다 그러면 그 카드 그대로 추가로 바우처 신청을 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이때 새로운 둘째 아이 임신 사실 확인서를 반드시 첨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국민행복카드로 이용할 수 있는 다른 바우처 사업은 언제 추가가 됐나요? 현재 국민행복카드는 7개 분야에서 국가 바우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2015년 5월 건강보험 임신 출산 진료비 지원을 시작으로 청소년 산모 임신출산 의료비 지원은 시행한 이후에 7월 달에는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했고 10월 달에는 기저귀 조제분유 또 지원, 12월 달에 에너지 바우처가 계속 이렇게 추가가 됐던 형식이었습니다. 이처럼 지속적으로 바우처 사업이 추가되고 있지만 이런 기관들이 온오프라인을 연계해서 업무와 기존 정책 사업과 지속적인 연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다소 좀 소요가 됐다라는 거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존에 바우처 지원받고 있는 대상자예요. 저는 국민행복카드가 없는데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새로 신청을 해야 되나요? 바우처를 지원받는 경우는 기존에 국민행복카드로 발급을 받지 않고 다른 형태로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존의 고운맘 카드라든지 맘편한 카드, 희망 이든 카드 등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카드가 통합되기 이전에 바우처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그때 사용하는 바우처가 금액이 남아있다면 마저 다 사용을 하시고요. 새로 신규로 국민행복카드를 발급하신 다음에 하나로 통합해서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국민행복카드, 체크카드 발급했는데 바우처 혜택을 이용하려면 통장에 잔고가 있어야 되나요? 매우 궁금하시죠? 대부분 신용카드는 신용카드 한도가 있기 때문에 바우처에서 나중에 결제할 때 차감되지 않나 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전용카드 모두 지원되는 사업체에서 바우처로 결제할게요 라고 하면 바우처 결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장에 잔고가 없어요. 체크카드에 통장에 잔고가 없어도 바우처 한도가 남아있으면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바우처는 내가 카드 발급할 때 신청하시면 문자로 잔액이 표시가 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 단태아의 경우 60만원, 다태아의 경우 100만원의 바우처를 지원받았습니다. 병원 가서 10만원을 썼으면 50만원 남았다고 문자가 오는 거겠죠. 또 5만원을 썼으면 45만원이 남았다고 문자가 계속 오는 겁니다. 그 한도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고, 부족하고 다 썼으면 이후부터는 내 개인 신용카드 또는 현금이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 결제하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통장에 잔고가 없어도 바우처 금액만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국민행복카드, 체크카드 발급에는 어떤 준비가 필요한가요? 이거는 은행 가시면 되시죠. 은행 가셔가지고 체크카드 발급 받으시면 되고요. 은행에서 내 개인적인 신용이라든지 다른 여러 이유 때문에 신규로 발급이 안 되거나 보류가 되었을 경우 체크카드 발급이 어렵겠죠. 이러한 경우에는 제한적으로 카드사를 통해서 전용 카드라는 것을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전용 카드는 신용카드도 아니고 체크카드도 아니고 그냥 바우처만 사용할 수 있는 바우처 전용 카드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미성년자 같은 경우 통장 발행도 안 되는 경우, 이런 경우 제한적으로도 발행이 가능하답니다. 자, 국민행복카드 누구나 가능한가요? 발급이? 네, 국민행복카드 누구나 또 한 장의 카드로 다양한 국가 바우처 사용할 수 있도록 다 발급이 가능합니다. 신용카드, 체크카드, 전용카드 형태로 누구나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 수령 전에 카드 미지참 시에 나중에 카드 결제를 할 수 있나요? 카드를 아직 못 받으신 거죠. 국민행복카드를 아직 못 받아서 바우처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는 나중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카드를 발급받은 이후에 바우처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카드를 수령 못했다 그러면 바우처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청소년 산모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 받기 위해서 신청자가 국민행복카드 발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청소년 산모 같은 경우 생길 수가 있죠. 이런 경우는 신용카드, 체크카드, 전용카드 세 가지 형태가 있으면서 14세, 19세 미만의 청소년은 체크카드와 전용카드로 두 가지로 발급이 가능하겠죠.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신용카드가 발급이 안 됩니다. 부모의 동의를 통해서 통장 개설을 해서 체크카드를 받으시면 되고요. 부모님의 동의가 어렵거나 다른 이유 때문에 체크카드 통장 개설이 어렵다면 전용카드를 또 발급을 신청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카드를 훼손하거나 분실하여 이용할 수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국민행복카드를 훼손 또는 분실하셨나요? 국민행복카드를 사용하지 못해서 많이 불편하시죠? 국민행복카드를 훼손하거나 분실한 경우에는 반드시 새로 발급을 해야 됩니다. 카드 콜센터에 전화하셔서 신고하시게 되면, 지점을 또 방문하시게 되면, 또 아니면 서면으로 보내주시면 재발급이 가능합니다. 재발급 받은 이후에 다시 바우처를 옮겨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처럼 국민행복카드는 다양한 바우처 산업을 한 곳에 모아서 한 장의 카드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업의 대상자, 다시 말하면 적격자라면 다양한 사업을 동시에 지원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국가 바우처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확인하시고 사회서비스 전자 바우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서 미즈톡톡에서 국민행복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